절대 아니라고 봐.
그러면
만약에 맡기더라도 적어도 사장이 마케팅에 대해서 알아야 시킬 줄을 알거든. 그래서 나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매장 하나를 시작한다라고 하면 적어도 사장이 1일 1블로그를 1년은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그래야 키워드 잡는 거든 알고리즘 잡는 거든 그걸 당사자가 알 수가 있거든. 일단 나는 뭐 블로그는 일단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고 보고, 네이버 플레이스를 하려고 그러면 블로그를 반드시 해야 되고, 그리고 숏폼 마케팅 정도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고 봐. 숏폼 마케팅을 하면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거든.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어떤 컨텐츠를 좋아하는지도 내가 직접 해봐야 판단이 되거든. 그리고 또 그걸 하려고 그러면 또 다양하게 또 그렇게 음식점 숏폼 올리는 것들을 내가 계속 관심 갖고서 찾아보게 되거든. 그렇게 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내 마케팅 스킬도 늘어나는 거지. 매장을 시작할 때 반드시 좀 준비된 창업이 됐으면 좋겠거든. 일단 내가 그 오픈 채팅방에서 같이 이제 스터디를 하려고 모아진 분들이 있는데, 나는 그분들한테 첫 번째로 1일 1블로그를 최소한 3개월은 시켜보려고 그래. 그걸 하면 하는 동안 본인이 느껴지는 게 있거든. 근데 그거를 무료로 그 사람들이 1일 1블로그를 충분히 사장이 할 수 있게끔 그 정도까지는 내가 무료로 알려주려고 그래. 그러니까 오픈 채팅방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 방에 들어오면 요식업 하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져 있어서 또 마케팅 관련돼서 블로그 관련돼서 다점포 관련돼서 관심이 많은 사람들만 모여져 있어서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소통을 하면서 눈높이가 좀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